전역 장군 전역사.
국방부 장관님, 내외 귀빈 여러분, 그리고 친애하는 수도방위사령부 장병 여러분, 본인은 오늘 조국 수호의 최첨단을 맡은 영하의 전선에서 또 자유의 십자군으로서 밤낮이 없던 초연의 월남 땅에서 그리고 5천년 민족사의 심장부를 지키는 수도지역 근무에서 언제나 나와 함께 해왔던 정든 군복을 작별하기 위하여 숙연한 마음으로 이 자리에 섰습니다. 본인은 이처럼 성대한 식전으로서 본인의 군문 28년을 더욱 빛나게 해주신 대통령 각하의 지극하신 배려와 선배 귀빈 여러분의 따뜻한 보살핌에 몸둘 바 없음을 절감하면서 특히 이 자리가 우리 군의 최정예인 수도방위사령부에서 베풀어지게 된 것을 평생 잊지 못할 무상의 영광으로 간직하고자 합니다. 생각 많던 소년 시절 6.25 동란으로 국군이 위태롭던 절대절명의 사태를 눈으로 직접 체험하면서 나라를 위한 장부의 길이 무엇이어야 하는가를 결심한 끝에 육군사관학교의 문을 택한 본인은 반생을 나라가 지어준 옷을 입으면서 그 속에서 보람과 사명을 익혀왔습니다. 돌이켜보면 군은 본인의 마음의 고향으로서 그 속에서 몸은 여물었고 정신도 자랐습니다. 그리고 군은 또한 본인에게 가장 자상하고도 엄격한 스승이었습니다. 군은 본인에게 지식을 전수했고 인격을 연마시켜 주었습니다. 나태와 방심이 없도록 가차없는 훈도를 해주었습니다. 이러한 가운데서 본인은 본인이 택한 길, 즉 선배, 동료, 후배 여러분과 함께 걸어온 바로 이 군인의 길이야말로 국가를 이루고 사는 인간 생활에 있어서 가장 뜻있는 길이라는 신념을 키우게 되었습니다. 국가란 그 안전이 지키지 않으면 이미 국가라고 할 수 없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러한 국가 안보는 저절로 되는 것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남이 잘 때 잠자지 않고 비바람에도 파수의 눈길을 떼지 않으며 외침이 있을 때는 몸으로 막는 그 어떤 직분이 필요합니다. 물론 그러한 일은 고달프고 힘들며 때로는 귀찮기까지 하는 일일 것입니다. 그러나 국가가 국가이기 위해서는 그러한 일을 희생적으로 맡아서 수행해야 할 누군가가 꼭 있어야만 합니다. 군인은 바로 이러한 일, 즉 국가가 국가이기 위한 일을 맡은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국토를 지키며 조국과 민족을 위하여 몸과 마음을 바친다는 군인의 길이야말로 값있고 성스러운 직분일 것입니다. 선배, 동료 여러분과 함께 본인은 이러한 군인의 길을 사명감과 동지애로 뭉쳐 꿋꿋하게 걸어왔습니다. 물론 그 길은 험하고 고난스러운 길이기도 했습니다. 특히 분단된 남북 상황은 우리에게 가장 또한 항상 긴장을 강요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우리 모두는 매일 집을 나올 때 귀가를 생각하지 않았고 매일 아침 새로 부임하는 자세로 근무해왔습니다. 새로운 직책에 부임하는 바로 그 순간 적의 침략전쟁이 발발한다고 생각하고 그에 대한 대비를 해왔습니다. 작금의 상황과 국제기류는 우리 군이 앞으로 걸어야 할 이정표를 제시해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나라를 지키지 않으면 여러분과 본인이 직접 목격했던 월남과 같이 되지 않는다는 보장이 아무데도 없습니다. 군은 조국 수호의 최후의 보루로서 이 일을 더 이상 미룰 데가 없습니다. 이러한 본인의 생각은 군복을 입은 지금까지는 물론이며 군복을 벗은 내일에도 변함이 없을 것입니다. 그리고 본인은 그러한 의지를 가지고 또 군에서 익힌 경험과 인내력과 희생정신을 바탕으로 하여 본인에게 부과된 소임에 최선을 다해 나가고자 합니다. 특히 북괴가 우리의 지도체제를 일시에 마비시키고 사회를 혼란에 빠뜨린 뒤에 이 땅을 적화하려는 흉계를 갖고 있음을 본인은 철저하게 명심하고자 합니다. 따라서 본인은 국가 원수를 지키는 것은 바로 나라를 지키는 근본이라는 신앙을 가지고 본인의 직무를 완수해 나갈 것을 다짐드리면서 여러분의 계속적인 성원이 있으시기를 기대하여 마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 자리를 통해 호국의 길을 본인과 함께 하다가 애석하게도 유명을 달리한 모든 분들의 명복을 충심으로 기원드립니다. 또 바쁜 일정에도 불구하시고 오늘 이 자리를 빛내주시기 위하여 이처럼 참석해 주신 귀빈 여러분에게 감사를 드리며 특히 수도방위사령부 장병 여러분에게 무음과 건승이 언제나 함께하기를 축원드립니다. 귀빈 여러분, 그리고 장병 여러분, 이제 본인은 뒤돌아볼 사이도 없이 달려왔던 28년의 군 생활을 국가 안위의 천병으로서 영광된 보람을 안고 떠납니다. 그러나 몸은 비록 전역을 하지만은 마음은 이 몸이 다 할 때까지 영원한 현역으로서 여러분과 함께 언제나 있을 것입니다.
위대한 군은 위대한 국가를 창조합니다. 군의 발전을 위해 여러분과 함께 기도하고 헌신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
전역 장군에 대한 경례.